안녕하세요. Amaranth10 고객센터입니다. 회사에서 공동으로 진행하는 업무가 있는 경우 타부서의 업무 협조 요청을 하기 위해 수발신 또는 협조전 문서를 사용할 수 있으며 수발신과 협조전의 차이점을 먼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수발신과 협조전은 이 차 결재 상신하는 과정에 차이가 있으며 수발신은 한 개의 결재 문서로 결재가 진행되고 협조전은 두 개 이상의 결재 문서가 생성되어 결재가 진행됩니다. 수발신 문서는 기한부서에서 일 차 결재가 완료되면 발신 종결 처리되며 수신자는 해당 문서에 이어서 이 차 결재를 진행합니다. 수발신 문서는 한 문서에 기한부서와 수신자의 결재가 진행되므로 이 차 결재 완료 후 종결 처리됩니다. 협조전 문서는 기한부서에서 일 차 결재 상신 후 결재가 완료되면 종결 처리되며 종결된 문서가 복사되어 수신자에게 발송됩니다. 각 수신자는 해당 문서를 신규 상신하여 이 차 결재를 진행하며 결재가 완료되면 종결 처리됩니다. 수발신 문서는 수신자가 발신 종결된 문서에 이어서 결재를 진행하므로 이 차 결재 상신 시 일 차 기한부서의 결재 라인과 함께 표시되며 이 차 결재 라인은 직급 직책 항목이 회색으로 음영 처리되어 구분됩니다. 수발신 문서는 한 문서의 기한부서와 수신자의 결재가 모두 진행되므로 문서번호는 동일합니다. 협조전 문서는 수신자가 수신된 문서를 신규 상신하므로 일 차 기한부서의 결재 라인은 표시되지 않고 수신자가 지정한 이 차 결재 라인만 표시되며 이 차 결재 종결 시 일 차 기한부서에서 종결된 문서번호와 다르게 생성됩니다. 단, 협조전의 문서번호는 옵션 설정, 수발신 결재 종류의 협조전 타입 사용 시 문서체번 설정에 따라 기한부서의 문서번호와 동일한 문서번호를 생성할 수도 있습니다. 본 영상에서는 수발신 문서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으며 협조전 문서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우측 상단 동영상 링크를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수발신 문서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수발신 결재 종류가 포함된 결재 프로세스와 양식을 생성해야 합니다. 첫 번째, 결재 종류 설정에서 구분을 수발신으로 설정 후 수발신 결재 종류를 등록합니다. 두 번째, 결재 종류 속성 설정에서 결재 종류를 수발신으로 설정 후 결재 종류에 맞는 속성 항목을 선택합니다. 세 번째, 속성값 설정에서 결재 종류를 수발신으로 설정 후 처리 방식 속성 항목의 속성값을 수발신으로 선택하여 저장합니다. 네 번째, 프로세스 관리에서 앞서 등록한 수발신 결재 종류를 포함하여 수발신 프로세스를 생성합니다.
마지막으로 기한 양식 관리에서 수발신 프로세스를 반영한 수발신 양식을 등록합니다. 결재 프로세스 생성 방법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우측 상단 동영상 링크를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수발신 양식은 수신처 코드가 필수로 등록되어 있어야 하며 수신처 코드가 포함되지 않은 양식은 등록되지 않으니 반드시 수신처 코드가 필수로 반영된 양식을 등록하시기 바랍니다. 수발신 프로세스 설정이 완료되면 수발신 문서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전자결재 메뉴 전체 양식에서 등록한 수발신 양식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기한 작성창에서 수발신 문서를 수신받을 수신자를 지정합니다. 수신자는 사용자 또는 부서만 선택 가능하며 회사나 사업장은 수신자로 지정할 수 없습니다. 결재 라인 지정 및 문서 내용 작성 후 상신 버튼을 클릭하면 수발신 문서가 상신되며 문서 제목 좌측에 수발신 문서 아이콘이 생성됩니다. 기한부서에서 수발신 문서의 일 차 결재가 종결되면 결재 상태는 발신 종결로 표시되며 발신 종결과 동시에 지정된 수신자에게 해당 문서가 발송됩니다. 수신자로 지정된 사용자 또는 부서에 소속된 사용자들은 수신 문서에서 수발신 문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문서 클릭 후 우측 상단의 버튼으로 다음 결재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수신자의 다수의 사용자가 지정된 경우 한 명의 사용자가 수신결재 라인 지정, 접수결재, 접수 반려 진행 시 문서가 접수되어 나머지 수신자는 수신문서에서 문서를 확인할 수 없습니다. 또한 수신자가 부서로 지정된 경우 한 명의 부서원이 접수를 진행하면 해당 부서의 나머지 부서원은 수신문서에서 문서를 확인할 수 없습니다. 수신문서 내 수발신문서 우측 상단 각 결재 버튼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수신결재 라인 지정 버튼 클릭 시 결재 라인을 지정하여 수발신 문서의 이 차 결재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 차 결재 라인에 지정된 사용자는 승인, 수신 반려, 전체 반려로 결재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결재 문서 우측 상단 수신 반려 버튼을 클릭하면 이 차 결재 진행 중인 문서의 결재 라인을 다시 지정할 수 있습니다. 수신 반려된 문서는 수신처의 수신 문서로 이동되며 수신 반려 상태의 문서는 다시 결재 라인을 지정하여 결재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결재 라인 재지정 시 이전 결재 라인의 정보는 삭제됩니다. 결재 문서 우측 상단 전체 반려 버튼을 클릭하면 이 차 결재 진행 중인 문서를 전체 반려할 수 있습니다.
전체 반려된 문서는 반려 상태로 변경되어 표시됩니다. 둘째, 접수 결재 버튼 클릭 시 결재 라인 지정 없이 수발신 문서의 이 차 결재가 진행됩니다. 접수 결재 진행 시 문서는 바로 종결 처리되며 결재 라인에는 접수 결재를 진행한 사용자가 표시됩니다. 셋째, 접수 반려 버튼 클릭 시 접수 단계에서 수발신 문서를 반려할 수 있습니다. 접수 반려 문서는 반려 처리되며 수신 문서에서 삭제되어 접수할 수 없습니다. 수발신 문서의 이 차 결재가 종결되면 발신처와 수신처 모두 결재 상태가 종결로 표시됩니다. 감사합니다.